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 묵독송 하시면서 예배 드릴게요.
나는 찬양 드려요. 나는 기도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 예배드려요.
하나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시간은 찬양 시간이에요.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배를 위해서 이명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지난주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11월 마지막 주 유아유치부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좋지 않은 생각 또 좋지 않은 말과 행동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키가 자랄수록 지혜도 쑥쑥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대면 예배로 또는 가정에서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같은 은혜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에 모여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전해주실 권동우 목사님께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셔서 귀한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친구들 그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선생님이 말씀을 읽어볼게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말씀송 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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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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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목사님 불러볼까요? 목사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목사님과 말씀 속으로 한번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말씀 속으로 고고 고고!
천사가 찾아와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여기는 나사렛 마을의 마리아의 집이에요. 랄랄라 랄랄라 마리아는 기뻐하며 요셉과 결혼할 날을 기다렸어요. 여기는 요셉의 집이에요. 랄랄라 랄랄라 요셉도 기뻐하며 마리아와 결혼할 날을 기다렸어요. 마리아의 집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찾아왔어요. 어? 누구세요? 마리아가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무서워하지 마세요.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마리아는 천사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몰랐어요. 천사가 계속 말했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마리아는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해주었어요. 친척 엘리사벳을 알지요? 하나님께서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에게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아멘, 아멘. 마리아는 천사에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얼마 후 천사의 말대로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어요. 여기는 요셉의 집이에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셉은 걱정하며 기도했어요. 그러자 요셉의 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나타났어요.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진 거예요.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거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요셉은 대답했어요. 마리아는 천사가 전한 기쁜 소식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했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마리아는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요셉도 천사가 전한 기쁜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을 기뻐하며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우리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기뻐하는 그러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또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한 주간 잘 지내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기뻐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저희들에게 대림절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을 늘 기다리고 또 예수님 오심을 그 무엇보다도 기뻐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기쁜 이 대림절 기간을 통하여서 기쁜 성탄을 맞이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마음으로 진심으로 예수님 오심을 즐거워하며 기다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마음으로 모시고 맞이하기를 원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귀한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